안녕하세요. 아이콘컴퓨터 정팀장입니다. 오늘 조립할 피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온라인에서 고객님 피씨를 견적을 함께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적용될 씨피유는 에이엠디의 삼천육백 모델이 적용될 거고요. 메인보드는 드디어 터프가 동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엘리트로 대체 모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적용될 보드는 비사오공 엠, 비사오공 어로스 엘리트 모델입니다. M 모델을 쓰셔도 되긴 하지만 뭐 확장 카드를 쓰신다고 하니 오늘은 어로스로, 아, 비사오공 엠이 붙지 않은 롱보드로 에이티엑스 보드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메모리는 삼성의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적용될 거고요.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이공칠공 슈퍼 화이트 그래픽카드가 적용될 겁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의 구칠공 에보 플러스가 적용이 될 거고요. 하드디스크는 웨스턴 디지털의 일 테라 저장용 하드 하나 따로 추가하셨습니다. 파워는 안정감을 위해서 마이크로닉스의 칠백 와트 적용을 시킬 거고요. 오늘 외관을 책임져 줄 케이스는 브라보텍의 처음 보시는 케이스일 거예요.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서는 처음 보시는 케이스일 거고요. 네, 에스 팔이공 알지비 타이탄 글래스입니다. 화이트 모델이고요. 음, 실물은 굉장히 예쁜 케이스입니다. 쿨러는 잘만 씨엠피엑스 십 엑스 화이트 모델이 적용이 돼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감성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신중하게. 쏙. 다음은 에스에스디입니다. 엔브이엠이를 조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열판이 달려있죠? 떼주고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나오는지가 모르겠다 내가. 나사로 가이드는 조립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오늘은 번들 써멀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조금 가운데로 몰아줘요. 한 번에 밀리겠죠? 아우, 이 해보지도 않은 앉아서 하는, 앉아서 작업하지 않아봐서 정말 어렵네요. 앉아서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오, 어떻게 앉아서 하는겨? 미리 조립해둔 보드를 장착을 해줍니다. 음성 안 넣어? 빨리 감기 할 거라고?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선정리는 깔끔합니다. 제가 보기엔 깔끔해 보입니다. 일단 사이드 패널을 체결을 해주고요. 마그네틱 필터가 먼지가 묻었네요. 이제 조립 피씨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크죠? 처음이라 그렇고요. 네, 요게 기본 엘이디입니다. 세 번의 부팅이 끝나고 자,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브라보텍 S 팔이공 화이트 타이탄 글래스 화이트 모델을 이제 조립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쪽에 엘이디가 보이시죠? 네, 굉장히 어, auto 알지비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뒤에 팬은 똑같이 앞에 엘이디 바와 같은 색깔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중간에 있는 씨엠피엑스 십 엑스 쿨러의 auto 알지비도 이 브라보텍 케이스의 색깔과 굉장히 잘 어울려주는 모습이에요. 어, 마치 싱크를 맞춰주는 듯한 모습인데, 이제 케이스는 엘이디를 이런 식으로 엘이디 버튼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갤럭시 그래픽까지 해서 화이트로 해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느낌으로 맞췄는데 굉장히 예쁘죠. 화이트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구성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한 번쯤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케이스와 그래픽, 쿨러까지 화이트 감성으로는 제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컴퓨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